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. 요즘에 현기아에서는 이제 자동차 더 이상 이렇게 안 만들죠. 예전엔 좀 기술력이 그랬어요. 원가 저금을 했는지 기술이 안 좋았던 건지 너무 썩어서 너덜거린다 진짜. 수입차들도 이런 차들이 있나요 근데? 뭐 이런 거 기본이죠 뭐. 기본 <laughs> 그냥 기본 옵션에 3일 덩달아 오는 기본 부식 에디션. <laughs> 차대에 주먹이 들어가는, 야, 이걸 차라고 만들어놨냐 이걸. 와, 와, 밑에 너덜거려. 없어요. 여러분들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수입차들도 옛날 차들은 이럽니까? 아니 국산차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건가요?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. 정말 몰라서 그러는데 진짜 예전에 이게 2006년이니까 2006년 뭐 5년 4년 3년 수입차들도 이렇게 부식이 나서 막 구멍이 뚫리고 막 그럽니까 이게?